달라지는 2022 서울을 기대해.
해외 어느 곳과 견주어도 부럽지 않은 우리만의 또 정책이 있다고 합니다.
네.
키워드로 알아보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 키워드는요, 바로 24입니다.
네.
24.
24, 수빈 씨 뭡니까?
네. 24시간 갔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더 깁니다. 앞으로 2024년까지 저소득 가구를 대상으로 새로운 복지 정책 모델을 이제 집행해주겠다 이런 건데요.
네. 네.
서울 안심소득 지원한다고 합니다. 예.
소외계층에게 더 많이 지원하겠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뜻입니다. 나 다니엘 브레이크라는 책, 저 영화 혹시 보셨나요?
네네네.
네, 그 평생 열심히 살던 분이 갑자기 어려워져서 복지 혜택을 받으려다가 무너져 내리는 과정. 이건 뭐 인터넷으로 신청하려는데 그것도 못하겠지. 뭐 취업하려고 노력하는 걸 계속 입증하라고 그러는데 그것도 안 되지. 이런 절차가 다 필요 없는 새로운 복지 시스템을 도입하기 위한 실험입니다.
네.
지금 현재처럼 그분들이 막 그걸 받기 위해서 뭔가를 입증을 하고 신청을 하고 하는 절차가 다 필요 없이 소득만 입증이 되면 바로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겠다는 실험인데요.
아.
네.
안심소득이라고 하는 시스템을 도입하기 위한 준비를 한 3년 정도 이제 시범 실시한다.
네.
내가 가난하다는 걸 입증하려고 애쓸 필요가 없이 자존심 상하지
아,
그렇죠.
않고.
맞아요.
그렇죠.
제가 애들 엄마거든요. 사실은 요즘에 교육이 굉장히 많이 양극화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서울런이라는 것을 만드셨더라고요.
네. 네.
서울런. 런의 발음이 뭔가요? 런인가요? 런인가요? <laughs>
런 하면 안 되고요. 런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아니, 저는 이게 무슨 차이가 있는 건지 잘 몰라가지고 시장님 진짜로 나 서울런이라고 해서 나 또 뭐 달리는 건가 막 이랬어요.
Learn, L, learn으로 하면 배운다는 뜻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서울 배움 뭐 이렇게 보시면 될 텐데요. 제일 우리가 가슴 아프게 생각하는 우리 사회의 문제가 뭘까요? 불평등.
네.
그리고 그 불평등을 극복하려고 노력하는데도 극복할 수 없는 어떤 계층의 고착화.
네.
사다리가 끊겼어요. 예.
그렇죠. 계층 이동 사다리가 사라진 거죠.
네.
네.
그래서 젊은 분들 중에는 한 2, 3년 전에 그런 표현을 많이 했죠. 이생망.
아, 이번 생은 망했다.
이번 생은 망했다.
예.
나는 여기서 도저히 극복이 안 된다.
네.
이제 그래서 아이디어를 낸 게 서울런입니다. 그러니까 교육 격차로부터 대학 들어갈 때 격차가 생기고 취업할 때 격차가 생겨서 결혼하고 그 다음에 인생이 다 격차가 생기는 거니까 일타 강사를 비롯한 정말 양질의 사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저소득층 자제분들한테 기회를 주면 좀 공평해지지 않을까, 스타트 라인이 같아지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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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그럼요.
사실 좀 어려웠어요.
그렇죠.
생각을 달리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럼요.
아니, 공교육을 강화해야지. 일타 강사 이런 거 뭐 학원 강의로 가지고 승부를 하려고 그러면 되냐?
음.
맞잖아요, 그 말도.
바람 잡는 거냐, 오히려.
예. 그래서 설득하기가 힘들었는데 일단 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네.
성과를 보고 합시다. 이래가지고 설득이 돼서 예산을 주셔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올해 한 9,000명 정도가 초, 중, 고등학생들이 이 프로그램을 이제 이용을 했어요.
네. 야.
그런데 연말이 되고 이제 입시철이 되다 보니까 속속 이제 평가가 나오는 거예요.
소문이 나고 이제.
예. 만족도도 굉장히 높고 덕분에 나 어떻게 공부할지 몰랐는데 이거 덕분에 예, 할 수 있게 됐다.
네. 네. 포기 안 하게 해주는 거죠. 네.
이게 멘토 시스템도 붙어 있어요, 같이. 그래서 내년에는, 올해죠. 올해는 더 이제 확장할 수
네.
네.
있도록 예산이 조금 더 확보가 됐습니다.
저 문득 떠오르는 게 오세훈 서울시장님께서 이제 귀티나게 생기셨지만 <laughs> 상당히 어려운 유년 환경에서 크셨어요.
네. 음.
그래서 본인이 교육을 통해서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런 아이디어를 떠올리신 게 아닌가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저 죄송하지만 저 알랑방구 한번 끼겠습니다.
맞아요.
<laughs>
제가 이거 너무 좋은 거라서.
아, 맞습니다.
고맙습니다. 하여튼 뭐 이게 선거 때 이거 사실 제가 낸 정책 아이디어인데 전 굉장히 여기에 애정이 깊습니다.
네.
네.
이 정책만큼은 성공시키고 싶고요.
아니, 이거 진짜 좋은 정책 같아요.
예, 뭐 9,000명 중에 정말 몇 명이라도 인생이 바뀐다면 이 정책 덕분에 그러면 정말 더할 수 없는 보람이 느껴질 것 같다는 생각으로 어떤 계층이동 사다리, 아까 말씀하신 그
네. 네.
네.
사다리를 만드는데 정말 괜찮은 정책이다라는 평가를 받아내겠습니다.